둘, 셋!
시그니처 무브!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리그 박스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저기 질문들이 되게 많대요.
와우.
그럼 우리 채솔 언니부터 한 번씩 뽑아볼까요?
좋아요!
이거 들어주세요.
네.
두근두근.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은?
언니?
뭐지?
언니
뭐예요?
오늘
아 근데 내가 대답해도 돼요 이거? 언니 저 근데 사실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언니만 이불 정리를 해요.
와.
언니 진짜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털고 펴서 곱게 개놓고 잠옷까지 곱게 개놔요.
언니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그럼 그 위에 다시 누워.
어.
진짜.
아 근데 어쨌든 정리가 돼 있잖아.
네.
그 이불을 헝클어트리지 않는다 이거지.
맞아요.
그거를 먼저 하죠 언니.
아 좋아요, 맞아요.
너무너무
베리는 역시 베리가 맞췄습니다. 저는 눈 뜨자마자 이불 정리를 합니다.
너무 신기해.
진짜 신기하다.
진짜 부지런하다 언니.
진짜요? 습관이 돼서 그런지 가장 먼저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
아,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어? <laughs> 모닝콜 만들어주세요. 박수로 이렇게 쳐서 좀 뭐 좀 깔아주세요.
박자를요? 하나, 둘, 셋, 넷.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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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일어나면 지각이야.
와!
쓸만한가요?
좋아요, 좋아요.
귀엽다.
연습생 때 에피소드?
와우!
이야.
이게 세미를 처음 봤을 때 저희가 밥을 먹으러 갔거든요? <laughs> 얘기했었어요?
아, 근데
하긴 했는데 얘기해볼게요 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제 세미가 이제 먹는데 뭔가 애가 억지로 먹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세미야 배부르면 그만 먹어도 돼 이랬는데 어?
맞아요.
괜찮아요 <laughs> 이러고 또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세미 좀 불편해서 계속 먹는 건가 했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 진짜 언니들이 다 물어봤었어요.
아니 왜? 맞아.
뭐지? 배부르면 그만 먹어도 배 안 부른데.
돼.
괜찮아요. 이러고
저희랑 같이 그게 뷔페였는데 같이 계속 풀어 밥을.
맞아요.
맞아, 그랬었지. 그럼 이제 은정
나.
셀린이.
고.
셀린이.
와, 오케이.
뭘까?
뭘까?
어머.
되게 길어.
나다. 내 생각에 It's me.
이건 나지, 이건 나.
아, 넌 아니야.
아니야, 나야.
네, 읽어주세요.
24시간 동안 함께할 멤버들 선택한다면 누구인지 이유 포함.
세미.
지원. 세미랑 지원 언니 벌써 한숨이 나.
왜?
벌써 한숨 나오고.
불가능, 불가능.
현주가 되게 베리가 되게 옆에서 눈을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보고 있으니까 그냥 베리로 하겠습니다.
와, 선택받았다.
예.
떨려요.
잘 뽑아보세요.
잘 뽑아야지. 좋아요.
잘 뽑아야지.
야무지게 뽑아요.
야무지게
두근두근.
뽑아야지.
뽑아야지.
습관 또는 징크스.
나 궁금해.
나도 궁금해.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습관이요?
네.
습관 대박 많아. 난 기억나.
습관 진짜 많은데 저는 좀 떨리면 손톱을 이렇게 뜯거나
습관 진짜 많아.
안 돼.
말해도
아, 이거 괜찮아요.
그래서
네, 그게 제일 많은 것 같고 또 멤버들이 아는 습관 있어요.
이마 만지기.
두피 뜯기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염색을 하다 보니까 두피가 별로 안 좋단 말이에요.
쟤 이러고 있어.
그래가지고 자꾸 머리를 만지고 있더라고요.
진짜 이러고 있어.
안 돼, 안 돼.
그래서 저한테 혼났어요.
어딜 자꾸 이렇게 뜯어야 돼요.
맨날 혼내요, 현주 언니가. 그래서 이제 내가 해볼게요.
맞아, 맞아.
이제 지원 언니 차례.
네.
야무지게 뽑아봐요.
과연 맞아요.
재밌는 거 뽑아줘요, 알겠어.
재밌게 해봐요 언니.
언니 좋은 거
뭐예요?
뭔데?
뽑혔어.
지금 당장 휴가가 주어진다면 하고 싶은 것은?
어.
저 이거 정답 알 것 같아요.
빠밤.
뭔데요? 샘이랑 여행 가기.
아, 땡, 땡, 언니.
왜요?
자, 우리 멤버들끼리 여행 가기 6명.
저는요? 저 멤버 아니에요.
누구세요?
두 번째요?
누구 계세요?
놀러 가기.
세미도 당연히 가야지. 세미와 함께 이모도
두 번째.
과연.
따라라. 뭐예요?
좋아요.
나의 최근 관심사.
오.
오.
최근 관심사?
궁금하다.
최근 관심사?
제 최근 관심사?
나인가?
핸드폰 유심 망가졌다.
오! 이거 진짜 TMI인데 근데 말해도 되죠?
TMI다.
이게 진짜 TMI거든요. 근데 제가 핸드폰 유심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고치러 가야 되는데 계속 귀찮아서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아직도 못 고치고 있다. 그래서 최근 관심사는 유심칩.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
한 바퀴 더. 네.
좋아요.
채솔, let's go.
Yeah, let's go. 자, 두둥.
진짜 TMI다 쟤.
됐다.
오!
어?
언니의 맞춤 질문이다.
아, 그래? 나
뭐예요?
아, 궁금해.
약간 감동 버튼.
안 보여요, 여기.
서로에게 고마웠던 점 또는 미안했던 점.
자, 한번 해봐요.
안 보고 있을게요.
최근에 저희가 <laughs> 안무 맞출 때 있잖아요. 이렇게 단체 연습을 새벽 늦게까지 했는데 진짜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아무것도 거의 안 먹고 다들 힘들 텐데도 새벽 늦게까지 진짜 파이팅 넘치게 같이 연습을
맞아요.
맞아.
하면서 그런 모습에 힘을 이렇게 주면서 하는 모습에 너무 고마웠고 아무도 힘들 텐데 힘든 내색도 안 하고 열심히 해줘서 되게 고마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훈훈하네요.
이거 언니가 또 다행이다.
어? 나 좀 궁금해.
나도 너무 궁금하다.
읽어주세요.
나만의 요리 꿀팁이나 꿀조합이 있다면, 근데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거든요. 제가 얼마나 못하면은 그 라면의 물을 조절을 못해서 라면을 못 끓여 먹어요. 근데 제가 저희 아빠한테 배운 게 하나 있는데 그 냄비에다가 물을 받잖아요. 물을 이렇게 딱 하는 순간 5초를 세요. 그 5초 동안 물을 받고 끓이면은 보통 좀 맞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네. 꿀팁이네.
그렇죠. 진짜 꿀팁이다.
네. 내가 자주 듣는 말은?
Very 귀여워.
진짜 그거야. 귀여워.
내가 자주 하는 말 있잖아.
언니 귀엽다.
제가 진짜 말하기 싫은데 이게 진짜 맞아요. 도전해보고 싶은 거?
오, 언니가 궁금하다.
도전해보고 싶은 건?
저 알아요. 스키.
맞아요. 스키랑 스노우보드. 저희가 왜냐면
언니 잘할 것 같아.
언니 스노우보드 진짜 잘 탈 것 같아.
이럴 것 같죠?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잘할 것 같아.
아니. 맞아요.
진짜로?
왜냐면 스케이팅 잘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스케이트는 타는데 스노보드랑 스키는 왠지 무섭더라고요. 저 경사진데 가면 좀 벌벌 떨거든요. 그래가지고 스노보드랑 스키, 겨울 스포츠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좋아요.
냐옹.
라이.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어렵긴 해. 진짜 딱 TMI.
TMI?
아, 오는 길에 아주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왔어요.
뭐 들었어요?
다 같이. 크리스마스 노래도 듣고 저희가 할 커버 노래도 듣고 왔어요.
살면서 반드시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저는 우리 멤버들과 함께 시상식 가서 대상 받기. 아, 이거 버킷리스트 아니에요?
이거
완전.
완전이죠. 완전이죠.
제 버킷리스트입니다.
꼭 이루도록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숙소나 뭐야? 숙소나 회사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요?
매일매일 에피소드.
매일매일.
아, 생각났어. 이사한 거. 이거 얘기하겠다.
아, 이사한 거?
저희 이사했어요. 이사를 했는데 이거 말해도 되겠지? 이사했는데 회사에서 숙소가 어딘지 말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끼리 진짜 열심히 찾았거든요. 근데 지원 언니가 하나를 그 저희 카톡방에 딱 보내주면서 혹시 여기 아니야? 이랬는데 거기가 맞았어요.
저희가 맞췄습니다.
네, 맞췄습니다. 그래서 언니의 정보력에 제가 감탄했어요.
저도
맞아요.
와,
알고 있는 게 마포구밖에 없었는데 그걸 딱 맞췄어요, 언니가.
맞아요.
들어가자마자 여기네.
언니가 말한 데가 맞아. 이러면서
내가 일본어 들어간 거 알지? 들어간대. 맞아. <laughs> 얘들아 거기야.
그랬답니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리그박스에서 시그니처의 여러 TMI와 습관이나 사소한 정보들을 이렇게 팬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아이돌리그 본방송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안녕! 본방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